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진짜 귀여운 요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인스타그램을 보는데 너무 귀염뽀짝한 요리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보려고 제가 지금 재료를 사왔습니다. 일단 일어나자마자 유산균을 저는 먹어주고 있는데요. 요즘은 이거 먹고 있습니다. 원래 다른 유산균 먹었었는데 딱히 효과가 없는 것 같아서 요즘 유목민이거든요, 완전. 근데 얘는 알이 진짜 쪼매내서 먹기가 쉬워요. 밥을 동글동글하게. 아, 뜨거워! 으, 뜨거워. 뭉쳐줍니다. 뜨거, 뜨거. 얘를 이제 병아리로 귀엽게 꾸며줄 거예요. 콘옥수수와 볶은 깨를 샀는데 이걸로 한번 얼굴을 만들어줘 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입술 두 개. 장인정신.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터치해줄게요. 그럼 이제 이거를 계란물에 입혀가지고 구워줘 볼 거예요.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파슬리를 촉촉촉촉. 너무 귀엽죠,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솔직히 맛은 딱히 뭐 맛이 없어도 상관없어요. 얘를 이렇게 갈라서 계란과 같이 먹어주겠습니다. 병아리를 한 입. 맛은 그냥 칠리 소스 맛이에요. 다음 얘를 먹어볼까? 짠! 근데 주먹밥 사이즈가 너무 커.
원래는 이거 이렇게 회오리로 예쁘게 해야 되는데 너무 빨리 익어버렸어요. 응. 배부르다. 다음에 또 귀여운 거 가져와 볼게요.
지금 떡미 요리한 걸 봐가지고. 여기 순댓국도 가는데 여기 뼈해장국이 10,000원이야. 옛날에 6,000원이었는데. 잘 어울린다.
오늘은 오랜만에 솥밥을 해볼 겁니다. 그 유튜버 나니까님이 추천해준 토마토 솥밥 어쩌고 레시피가 있는데 그걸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볼 거예요. 쌀을 먼저 불려놨고요. 불린 쌀을 먼저 넣어주고 토마토 소스를 반 컵 정도 부어줍니다. 비율을 정확히 못 맞추겠어요. 약불로 끓여줍니다. 이렇게 끓으면 약불로 줄이고 뚜껑을 닫고 기다려줍니다. 그리고 그동안 저희는 소시지와 김치를 볶아주겠습니다. 다다익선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최대한 많이. 거인의 손가락을 자르는 느낌이에요. 이게 양이 너무 많아서. 뚜껑 닫고 5분 더 끓여줍니다. 이야. 응? 쌀이 덜 익었는데? 그냥 먹어. 응?
너무 생쌀이다. 이거 봐. 룸메가 차려준 아침. 오! 너무 시큼한데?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다른 아티스트 분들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12개 어디 있으세요? 12개. 10개. 우리 스태프들 이렇게 가셔서 10개 맡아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새 역사는 다시금 써지네 내 발자취로. 산증인의 삶, 그 삶을 위한 권능을 원해. I need more power 단순히.
어쩌다 보니 난 여기 돈 안 되는 건 안해. 난 돈 먹는 새끼들 들어 너네 다 주머니 손 빼.
잘 봐줘요.